권사 임명패 제이십사 공일오 이름 선미순, 생년월일 천구백오십팔 년 십일월 이십이일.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둔내교회의 충성스러운 집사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본교회의 시무권사로 취임하게 됨을 축하하며 헌신과 봉사의 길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기원하며 입회를 드립니다. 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둔내교회 담임목사 이한. 우리 집사 임명패 제이십사 공이오 이름 서정욱, 생년월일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십이일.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둔내교회 충성스러운 성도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본교회 원로 집사로 취임하게 됨을 축하하며 헌신과 봉사의 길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기원하며 입회를 드립니다. 주 이천이십사 일월 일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둔내교회 담임목사 이한. 집사 임명패 제이십사 공삼오 이름 이봉철, 생년월일 천구백육십팔 년 팔월 일일. 귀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둔내교회 충성스러운 성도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하여 본교회의 시무집사로 취임하게 됨을 축하하며 헌신과 봉사의 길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을 기원하며 입회를 드립니다. 주 이천이십사 일월 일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둔내교회 담임목사 이한. 됐습니다. 우리 뒤를 돌아주시면 우리 꽃다발이나 선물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나오셔서 선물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사진 촬영은 예배가 다 끝난 다음에 가지 마시고 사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꽃다발 지금 주세요. 지금 주세요. 네. 그 점심 식사하시고 가시지 마시고 오후 예배 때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. 우리 차렷 경례 축하드립니다. 우리 초등학교, 우리 둔내교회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, 더 많은 친구들이 있는데 그 중고청 예배, 초등학교 아동부 예배 드린 친구들을 위주로 장학금을 줍니다. 우리 초등학교 우리 쭉 나오세요. 다 나오세요. 초등학교, 중학생들 다 네. 네. 어, 우리 교육부에서 장학금 어떻게 준비됐죠? 네.
아, 목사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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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사님. 이 가나다 순으로 주겠습니다. 이십사 제이십사 일 장학증서 초등학교 육 학년 이름 민경원. 위 학생은 성실한 신앙태도로 타의 모범이 되었기에 빛나는 졸업을 맞이하여 장학증서와 장학금을 드립니다. 주, 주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칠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둔내교회 담임 목사 이한. 어, 장학증서 육 학년 이름 이로신, 이 위하 내용은 같습니다. 장학증서 육 학년 이하린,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장학증서 육 학년 전효빈, 위하 내용은 같습니다. 장학증서 육 학년 이름 최희용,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장학증서 중학교 삼 학년 이름 전지빈, 이하 내용 같습니다. 네. 장학증서 중학교 삼 학년 최혜원, 이하 내용 같습니다. 장학증서 고등학교 삼 학년 이름 이종인, 이하 내용 같습니다. 네. 우리 모여서 뒤를 돌아서 우리 장학금은 나중에 교육부에서 부모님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렷 경례.